야, 오늘 마시고 죽는 거야. 어? 너 왜 콜라 마시냐?
아, 내가 술이 몸에 잘 안 받아.
야, 그런 게 어딨어. 술은 마시면서 느는 거야.
아니, 내가 술 마시면 막 몸이 아프고 가렵고 얼굴 빨개지고 그래.
야, 다 그래. 다 그러면서 느는 거야.
뭐? 너 잠깐 기다려봐. 나 한 잔 마실 때마다 너 이거 하나씩 먹어라.
야, 나 땅콩 알러지 있어. 나 이거 진짜 먹으면 죽어.
먹으면서 느는 거라며. 그리고 오늘 너 마시고 죽는다며?